연면적이 뭐 구백 몇십 제곱미터다. 그럼 당연히 사백 이상이니까 경보, 비상경보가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자탐 설비 설치 대상이 보면 연면적 육백 이상이거든요. 그럼 자탐도 들어가야 되고 비상경보도 들어가게 되면 너무 중복되는 설비잖아요. 그러니까 어, 자탐 설비가 설치된 경우에는 비상경보 설비를 면제한다는 조항이 또 있습니다. 따로. 조항, 면제 조항이라는 것들이. 그래서 원래도 공부는 이 화환기 공부하기 전에 그 설치해야 될 소방시설들과 면제 조항 이런 것들을 원래 공부를 먼저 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소방법이 원래 우선입니다. 최우선은. 저는 사실 자격증 공부를 할 때 어느 자격증이든지 간에 그 자격증 법률 공부하는 게 전 제일 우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법을 관련하는 게. 그래서 일단 화환기도 설치 대상을 제일 먼저 강조드린 이유는 그 소방시설법을 먼저 공부하시는 게 맞다. 또 그 말씀 드리는 거고. 그래서 우리 좀 전에 이제 공부했던 우리 비상경보 설비가 아까 보면은 연면적 사백 이상이잖아요. 그죠? 사백 이상이면 자꾸 건축허가 동의 대상 들어가고 비상경보 무조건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그 대상에 보면 밑에 단독경보음 감지 대상도 있잖아요. 아까 단독경보음 감지기 대상에 보면은 뭐 기숙사 또는 합숙소로서 연면적 이천 미만이라고 돼 있거든요. 미만 미만 중에서. 그러면 이제 걔네들은 이천 미만이면서 이제 얘를 천오백짜리 있다. 합숙소가. 그럼 사백 이상이 또 들어가잖아요. 비상경보도. 그럼 비상경보하고 이건 단독경보음 감지가 둘 다 들어가요. 근데 단독경보음 감지가 면제조항이 없거든요. 단독경보음 감지기는 면제될 수 있다는 조항 자체가 없어요. 무조건 해야 된다 이거지. 단독경보음 감지기는. 근데 비상경보 설비는 면제 조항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자탐 설비. 자탐 설비가 있을 때는 비상경보 설비를 면제할 수 있다. 그리고 또 단독경보음 감지기를 두 개 이상 설치한 걸 서로 간에 연동되게끔 만들어주면 또 그 구간은 비상경보 설비 면제할 수 있다는 조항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그런 면제 조항까지도 사실 조금은 생각하면서 또 공부할 부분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앞으로. 근데 그건 설치 대상 공부라서, 법규 공부라서 참고로 말씀드린 거고, 사실 지금 화환기 공부를 지금 진행 중인데, 어, 무엇보다 사실 이 공부하기 전에 소방법에 대한 공부를 좀 먼저 하는 게 좀 일단 순서대로 맞다. 일단 그 말씀 드리고요. 자, 그래서 이제 공부하신, 이어서 공부하신 부분이 배선입니다. 배선. 자, 배선 기준에 보게 되면, 어, 중요한 건 내화 배선과 내열 배선이 나오는데요. 일단 소방에서 배선이라고 하게 되면 내화 배선과 내열 배선이 나옵니다. 내화 배선과 내열 배선 두 가지가 있다는 것 좀 알고 계실 필요가 있고, 사실 이 부분에 대한 강의는 옥내 소화전 강의에 나와요. 옥내 소화전에 보면 별표라고 해서 소화전 설비에서 말하는 내화배선이란 내열배선이란 설명이 자세하게 나와 있게 되고, 그래서 비상경보 설비 비상방송에도 이 용어 나올 때 뭐라고 되면 전부 다 옥내 소화전 화환기를 준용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설치 기준 자체가. 그래서 이건 옥내 소화전 때 원래 공부하시는 내용이다 그런 말씀 좀 드리고요. 참고로 드리고, 뒤에 이제 뭐 문풀이라든가 다른 과정 공부하실 때 이제 요 내용을 보실 건데, 일단 지금 공부하실 때에는 배선의 종류는 크게 몇 가지가 있다. 두 가지가 있다. 근데 내화 배선이 좀 더 큰 거예요. 강한 규정. 내열 배선이 약한 규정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 나중에 이제 자탐 설비 설명드릴 때 나오겠지만 그 간선하고 배선이 있거든요. 간선하고 배선. 간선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수신기로부터 그 층까지 올라가는 배선이 있어요. 수직으로 올라가는 거. 거기 발신기, 발신기, 발신기 간에 연결되는 선로를 간선이라고 불러요. 그럼 발신기에서 감지기가 구성이 됐다. 그럼 발신기에 또 경종이 달리는 거잖아요. 발신기 함에서 경종이 달리는 거거든요. 요걸 분기배선, 분기선, 요걸 이제 배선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지기 쪽 설치되는 부분의 배선은 내열해도 돼요. 내화 또는 내열이거든요. 간선도 그렇고. 근데 수신기로 들어오는 전원 라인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건 무조건 내화해야 돼요. 이런 식으로 구간을 잘라서 구간에 있는 배선은 내화해라. 근데 이거는 이 구간은 내화 또는 내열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소방법을 공부하다 보면. 그래서 일단 내화 배선하는 곳이 좀 더 강화된 규정이라는 걸 좀 아실 필요가 있고요. 그러니까 내화 배선